감재짱티비와 함께 계양아라온 축제로 함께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자, 아주 이렇게 여기는 돛담배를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네. 자, 이천이십사 년 송년, 송년 성탄 분위기를 이렇게 아라뱃길, 네, 아라뱃길 계양대교 밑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계양아라온, 네. 자, 이렇게 빛으로, 빛으로 물들은, 빛으로 물들은 계양입니다. 자, 빛으로 물들은 계양, 네. 자, 아, 멋있네요. 성탄 분위기가, 연말 분위기가 아주 절로 납니다. 네. 자, 여기는 이렇게 <laughs> 인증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네요. 자, 네. 성탄, 성탄 분위기를 아주 제대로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는 고기인데요. 고기. 고기. 고기가, 네, 이렇게 성탄, 아, 모자를 썼네요. 네. 자, 붕어인가요? 아니면 가물치인가요? 네. 자, 아, 이렇게 아주, 여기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성탄 트리입니다. 네. 아, 멋있네요. 네. 성탄 트리. 네, 성탄 트리입니다. 네, 성탄 트리. 성탄 트리 마을. 네. 아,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 트리. 자, 자, 성탄 트리입니다. 성탄 트리. 네. 아, 자, 빛의 축제로 빠져보겠습니다. 네. 자, 성탄 트리를 이렇게 아주 예쁘게, 예쁘게 장식해 놨습니다. 네. 아, 아, 너무나 예쁩니다. 네. 성탄 트리가 아주 예쁩니다. 네. 아, 트리 마을. 네. 계양아라온 트리 마을입니다. 네. 계양 아라온의 트리 마을. 네. 아, 계양아라온 아라뱃길, 아라뱃길 변에 있는 계양, 계양대교 밑에 있습니다. 계양아라온. 네. 아, 계양 아라온의 성탄 트리마을. 네. 아, 아주 연말 연시 성탄 분위기가 아주 물씬 나는 곳이네요. 자, 이렇게 온갖 오색 조명으로 아주 장식을 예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아, 아, 예쁩니다. 네. 아, 아주 예쁩니다. 트리마을, 계양 아라온의 트리마을입니다. 네. 계양 아라온의 트리마을. 네. 아, 계양 아라온에 있는 트리, 트리마을. 자, 트리마을. 자, 여기는 아주 이렇게, 예, 캠프파이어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네. 자, 캠프파이어식으로. 네. 자, 계양 아라온. 네. 자, 아라뱃길, 아라뱃길, 아라뱃길이 아주 잘 예쁘게, 예, 아주 조명이, 오색 조명이 아주 멋지게, 멋지게, 네, 화려하게 빛이 나고 있습니다. 네. 자, 계양, 계양 아라온, 인천에서 꼭 해야 할 특별한 아홉 가지 경험이네요. 계양 아라온 비치거리 인천 구경선정. 네, 비치거리, 계양 아라온의 비치거리입니다. 네. 자, 아, 멋있네요. 네. 자, I love 계, 계양. 네. 아, 아, 멋있습니다. 네. 자, 계양 아라온, 계양 아라온의 빛의 축제. 네. 빛의 거리입니다. 네. 계양 아라온. 네. 아, 예쁘네요. 네. 자, 이렇게 꽃들로 아주 멋있게 이렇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 아, 멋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조성을 아주 연말 연시 성탄 분위기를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네. 여기는 선착장이네요. 선착장. 네. 아라뱃길 선착장. 네. 자, 루돌프 사슴이고요. 네. 이렇게 계양, 계양 아라온. 네. 계양 아라온. 네. 계양 아라온의 빛의 축제. 네. 자, 여기는 이렇게 옛날 기와집을 이렇게 멋있게 지어놨습니다. 네. 수향원인가요? 네. 자, 아, 예. 예쁘네요. 자, 원두막 위에 호박이 아주, 아주 호박이 잘 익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빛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수향루가 있네요. 수, 수향루. 자, 수향루. 수향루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큽니다. 네. 수향루. 자, 수, 수향루. 수향루네요. 네. 아, 수향루. 아주 누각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한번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 수향루가 아주 굉장히 아주 크네요. 네. 자, 어우, 아주 굉장히 큽니다. 네. 자, 누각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 네. 자, 이렇게 아라뱃길, 아라뱃길이 이렇게, 자, 아라뱃길 이렇게 멋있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아, 아라뱃길 이렇게 멋있게 흐르고 있습니다. 네. 아, 아주 야경이 최고입니다. 최고. 연말, 연말 성탄 분위기가 아주, 아주 제대로 나고 있습니다. 네.
자, 유람선이 가고 있네. 유람선. 네. 자, 아라뱃길에 유람선이 가고 있습니다. 아, 예. 유람선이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계양 아라온에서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